습관적으로 하는 작은 소비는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장기적으로는 삶의 재정 상태를 크게 흔드는 주범이 됩니다. 왜 경계해야 하는지 다섯 가지 이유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작은 금액의 착각. 이 정도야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쌓이면서 매달 큰 금액으로 번집니다. 커피, 배달비, 편의점 결제처럼 삼천 원, 오천 원 단위의 소비는 가볍게 느껴지지만 일 년으로 계산하면 수십만 원이 넘어갑니다. 결과 눈에 안 보이는 새는 돈이 됩니다. 두 번째, 소비 습관화의 위험. 한번 편리함이나 작은 사치에 익숙해지면 안 했을 때 불편함을 더 크게 느끼게 됩니다. 결국 없어도 살 수 있는 것을 없으면 불안한 것으로 착각하게 되고 소비가 기본 생활비처럼 굳어집니다. 세 번째, 기회비용의 상실. 작은 소비가 쌓인 돈은 원래는 투자, 저축, 자기개발로 갈 수 있는 자금입니다. 예를 들어 매달 십만 원을 습관적으로 흘려보내면 십 년 후엔 단순 저축만으로도 천이백만 원, 투자 수익까지 감안하면 그 차이는 훨씬 커집니다. 네 번째, 의식적인 돈 낭비. 습관적 소비는 의식적 선택이 아닌 자동 행동으로 이루어집니다. 이건 돈 관리가 아니라 돈이 나를 끌고 다니는 상태죠. 결국 돈의 주도권을 잃게 됩니다. 번째, 작은 소비가 큰 소비를 불러옴. 소액 결제에 무감각해지면 큰돈 쓸 때도 죄책감이 줄어듭니다. 어차피 매번 쓰니까 하는 마음이 생기면 자동차, 가전, 여행처럼 큰 지출도 쉽게 결정하게 됩니다. 정리합니다. 작은 소비는 단순한 낭비가 아니라 습관화된 누수라는 점에서 위험합니다. 스스로를 지키려면 한 달에 최소 한 번은 내가 매일 하는 작은 소비를 적어보고 정말 가치 있는 지출인지 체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.